남동구청역 고발장 작성 절차. 고발장은 범죄 행위에 대해 수사기관의 법적 절차를 요청하는 문서입니다. 고발장을 작성할 때는 사건의 사실관계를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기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고발인의 신원과 고발 대상자의 신원을 명확히 기재하고 사건이 발생한 일시와 장소를 구체적으로 기입해야 합니다. 또한 범죄 행위의 내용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를 가능한 한 상세히 제시해야 합니다. 증거는 사건의 진위를 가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피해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고발장은 일반적으로 고발인의 서명과 날짜를 포함하며 필요한 경우 증거자료와 함께 제출합니다. 고발장을 제출한 후 수사기관은 이를 바탕으로 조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고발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고발인은 사건의 진행 상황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필요시 추가적인 증거나 진술을 제공해야 할 수 있습니다. 고발장을 작성하고 제출하는 과정에서 법률적 조언을 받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보다 정확하고 효율적인 고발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